자, 오늘의 주인공 어서 오십시오.
예.
<laughs> 이 레 소리를 좀 따뜻하게 안아주는 소리로 만들어 보자. 보통 어떻게 치냐면 봐봐. 이거 말고 시다다다다 그렇지. 레 도시 도레 레 봐. 레 이렇게 준비해서 땀 이렇게 되게 레 레 레 이렇게 되게 레 도시 도레 야다다다단 이렇게 되게. 다시 한번 야다다다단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. 잘했어. 얌팜 이것도 도를 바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또 떨어지지 말고 얌파단 순간적으로 빨리 준비를 해줘야 돼. 얌팜 힘을 다 쏟아버리면 안 돼. 응?
응.
쏟아버릴 것 같지만 빨리 준비를 해서 떨어져야 돼. 응?
응. 오케이.
얌팜 이것만 해볼까? 시, 시. 그렇지. 근데 어때? 소리가 좀 헐겁지? 소리가 좀 헐거워? 작아도 뼈대가 있게 나오자. 얌파밤 시레. 그렇지. 얌파밤 시레. 그렇지. 시레. 시 따로 레 따로 하지 말고. 그렇지. 봐봐. 얌다야다다다다 이런 느낌 내게. 봐봐. 얌벌레 도시도레 이렇게 타고 올라가듯이. 가운데 보이진 않지만 그 소리를 상상을 하는 거야. 이야라라람 이렇게 갈 수 있게. 이 시와 레 사이에 도와 도샵이 들어있어. 그것을 넘어서 그것을 통해서 이렇게 레로 간다고 생각해봐. 시, 시, 레 이렇게 되게. 시, 시, 레 그러면 시, 레 이게 되지. 어? 얌파이야다다다단 이야다다다다. 자, 이제 빰빠이야다. 그렇지. 시에 악센트 주지 마. 이야다다다다. 그렇지.
다다다담. 그래, 그거야. 잘 들어보면 너가 어떻게 치냐면 따따따따따따따따. 레가토야. 최대한 이어지게 해야 돼. 그럴 때는 봐봐. 레, 도 치지.
어.
그러면 레, 도 연결, 도 칠 때까지 레 붙이고 있고 그 다음 띄고 시 칠 때 도 붙이고 있고 그 다음에 도 칠 때 시 붙어 있고 나중에 띄고 레 치고 도 띄고 이렇게. 그러면 이야다다다다 이야다다다. 그렇지. 레가토 됐지? 그거야. 근데 이거를 이제 빠른 시간 안에 할 수 있어야 돼. 이야다다다. 그렇지. 레가토 되지? 따라라. 지금 그거야. 그런데 레가토는 됐는데 소리가 어때? 침울해. 좀 어두워. 이거 말고 띠라라라람. 궁금함이 있어야 돼, 소리에. 궁금함. 뭘까? 좋아. 손가락을 활발하게 움직여주면서 이렇게 레가토 할 수 있게. 너무 어렵지? 지금 레가토 한다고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손이 자고 있어. 자고 있으면 안 돼. 깨어있는 상태에서. 그렇지. 움직여주세요. 움직이면서 따뜻하면서 부드럽게 가면서 다 가야 돼. 얌바 이야다다다다. 그렇지? 이야다다다담. 그렇지. 알겠지? 자, 왼손하고 같이 해볼까? 자, 도시라 어떻게 하라고 했어? 도만 깊게 나오면 안 된다고 했지? 이 깊은 느낌이 시라솔, 시라솔, 시라솔. 여기까지 영향을 줘야 돼. 여기까지 가지고 가야 돼. 도하고 이거 시라솔 없어지면 안 돼요. 여기에 테누토 있고 악센트 있다고 이것만 딱 치고 뒤에는 그냥 간단 말이야. 그거 아니야. 도, 시라솔, 파미레 도. 그 기운을 가지고 내려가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윤선아 같이 한번 해볼까?
잠깐만.
손 안 풀렸잖아.
어.
나중에 다니엘이 만약에 피아노 계속 한다면 시험 보러 갈 때나 연주하러 갈 때 내가 충분히 손을 못 풀고 치게 되는 경우도 있어.
어.
그치? 왜냐하면 우리는 피아노를 내가 내 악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연주하는 게 아니잖아.
응.
거기에 있는 피아노로 하는 거잖아. 그 장소에 있는 걸로.
어.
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손을 풀지 못하고 시험을 보거나 연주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. 그런 걸 대비해서 어떤 걸 연습을 해야 되냐. 피아노 연습하려고 앉았어. 그때 한홍이나 이런 손 풀고 하지. 그거 없이 그냥 바로 이 곡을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를 한번 해보는 거야. 싹. 손이 덜 풀렸지?
응.
덜 풀린 상태에서 연주를 한번 해보는 거야. 그럼 하면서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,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키워야 돼.
고치는 거지.
응?
오.
그래서 지금 다니엘 지금 손 안 풀렸다고 막 이렇게 했지?
응.
자, 그거 없이도 손 안 풀었어도 바로 여기서 시작할 때 갈 수 있도록 초집중하고 조절할 수 있어야 돼. 알겠지?
어.
응? 봐봐. 그 불편한 손이 안 풀린 그 느낌을 가지고 그냥 해봐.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, 내가 손을 안 풀었어도 두렵지 않게
다 풀려.
두렵지 않게 첫 시작을 할 수 있단 말이야. 네, 이야다다다다다다다다 이야다다다다다다다 얌마다다다다. 어때?
아, 얘 좀 별로야.
별로야? 뭐가 별로였어?
다.
다시 레다다다 이야다다단. 그걸 가지고 있고 이렇게 따 하고 이렇게 에, 목 답답한 거죠. 아.
아, 정신 차려, 엄마. 토하면 안 돼.
엄지 다시 셋, 넷, 손 건반 봐. 건반 봐. 디다다다. 무한 반복이야, 연습이라는 거는. 그거를 참아내고 내가 안 되는 것을 인정을 하고 계속해서 기꺼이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반복을 해야 돼. 그래야지 소리도 좋은 소리가 나오고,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손만 굴려봤자 아무리 연습해도 좋은 소리가 나올 순 없어. 너 스스로를 네가 이겨야지. 스스로를 이겨내야 돼. 다시. 지금 20분 넘었어. 얼른 가야 돼. 다다다다다 디다디 작은 얼굴 야다다다 딴딴 레 도시라솔 파미레 도시 이렇게 돼야 돼. 자, 가자.